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 말씀이 있으면 주의 성령께서 우리 영혼 속에 직접 운행하시며 깨닫게 하시고 밝히 조명해 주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팔월 십구일 다니엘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읽어보신 분은, 음, 뭐 이해하시겠죠. 지난, 어, 어제, 그러니까 주일의 말씀, 주일의 말씀에는 이 다니엘이 본 환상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환상에 대한 해석이 이제, 에, 에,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에, 에, 나옵니다. 그 환상에 대한 보고서는 다니엘이 그 환상을 보고선 마음에 근심했다. 좀 그 너무 자기가 꾼 꿈이 본 환상이 너무 충격적인 그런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적기를 그렇게 적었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너무 꿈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다니엘이 꿈을 해몽을 해준 사람인데 이번엔 자기가 환상을 보았는데 환상이 너무 번민을 하게 하는, 너무 걱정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니까 어, 자기가 본 그 환상 가운데 그 곁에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었다. 해석을 좀 알려달라고, 이게 무슨 뜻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본 환상 중에 그 모시고 선 자, 그러니까 가장 중심에 왕 되신 분이 계시고 그 분 주변에 모셔 선 자들이 있는 환상을 보았나 봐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 본 짐승을 네 종류를 보았는데 그 짐승들은 세상에 일어날 왕이다. 그 왕을 상징하는 그런 짐승들이었다. 아, 그래 놓고 그 다음 절에 그 십팔 절에 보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세 번이나 반복했으니까 영원하다는 걸 확실하게 얘기해 주는데 뭐가 영원한가 하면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다. 높으신 이는 하나님 말씀하겠죠. 그 성도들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를 얻는다. 내 왕이 그렇게 막 두려운 그런 왕들이 세상에 일어나지만 결국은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가 어떻게 해요? 성도들이 그 나라를 얻어서 누리고 사는 삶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는 거죠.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 끝까지 이어진다 라는 것이 십칠 절과 십팔 절이 전체 내용을 다 정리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이걸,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계시라고 말씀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어, 사실 계시는 누가 이 계시를 했든지 간에 그 계시가 사실로 나중에 입증되지 않으면 거짓 선지자죠. 그죠? 그게 우리 선지자들을 판별할 때 하나님이 분명히 얘기한 겁니다. 아무래도 누구든지 무슨 계시를 해도 다 너희들이 듣고 그러지만은 결국은 서-, 그것을 분별하는 것은 그것이 나중에 계시한 대로 맞아 들어가야만 그것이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지 안 맞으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선지자들이 말을 할 때 어떻게 그 사람, 이 사람의 말을 믿어도 좋을까 믿지 않아도 좋을까를 분별하는 것이 대단히 어렵지 않겠어요? 그런데 다니엘에게 특-, 특별히 오늘 우리가 칠 장 이전의 다니엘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을 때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그런 역할을 다 감당한 것을 기록을 쭉 육 장까지 적어 놓은 것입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과 또 다, 다리오, 다리오 왕의 그런 사자굴에서의 문제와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다 겪은 내용을 우리가 본다면은 다니엘이 무슨 말을 하나님 관해서 말한다면은 믿을 수 있는 크레딧이 build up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칠 절, 칠 장부터 이 환상과 계시를 적은 것을 적은 것입니다. 다니엘이 저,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를 얘기한다니까 듣는 사람이 믿을 만하다. 그 사람에게 크레딧을 주니까, 사람을 신뢰하니까 그 사람의 말을 신뢰하는 그런 관계가 다니엘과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칠 절, 칠 장부터 그런 계시를 보여주는데요. 이때가 다니엘이 지금 환상을 보할 때가 벨사살 왕 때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벨사살 왕 때니까 바빌론의 마지막 왕이잖아요. 그리고 그 벨사살 왕이 제가 그 묵상하는데 지난번에 그저께 올렸지만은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 아, 사위가 왕위를 이었고 그 사위 아들이 이었는데 아들을 그 쿠데타로 죽이고 그 다음에 왕자를 뺏는 일에 자기 아버지와 함께 했던 그런 반역을 해서 왕위를 탈취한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나보니도스고 그 아들이 벨사살이니까 그 아버지 나본, 나보니도스는 왕위에 있지 않고 자기 아들에게 맡기고 그 달신을 섬기는, 마둑신은 본래 바빌론은 달신도 아닌데 이, 이 사람들은 파가 달라요. 그래서 달신을 섬기느라고 어느 다른 도 신이란 도시에 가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을 궁을 비우고 떠났고 벨사살이 대신 섭정을 했는데요. 벨사살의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았어요. 얼마나 그 뭐 잔치를 보기 귀인들 천 명을 불러서 아마 그때가 무슨 절기였겠죠. 그러니까 그런 잔치를 뭐 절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런 사람이었으니까 그 당시에 그 다니엘과 유다인들에게 대해서 이 왕의 태도는 또 어떻게 했습니까? 아마도 이때까지 바빌론 삶을 살면서 가장 어떤 면에서는 그런 어렵고 또 어두운 그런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를 맞았을 것입니다. 그런 가장 어두운 시기에 그런 벨사살 왕 원년에 그리고 삼 년째 이렇게 두 번 동안 두 번을 환상을 보는데 오늘 우리가 본 것은 첫 해째 이 환상 본 것을 우리가 다니엘이 적은 것입니다.
그렇게 이 하나님께서 유대 백성들이나 혹은 다니엘에게도 이 환상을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가장 이 사람들이 어두운 시기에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 이 선지자들이 계시를 줄 때도 보면은 열왕기 상하 여러분 읽어보시면 보면 언제나 나라가 어렵고 힘들고 죄를 많이 짓고 영적으로 침체하고 그냥 막 바닥에 떨어지고 이럴 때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은 뜻은, 하나님의 계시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죄짓고 어두움으로 인생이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너희들의 삶을 앞으로 역사를 이렇게 써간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니까 결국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소망 가운데 다시 일어서서 믿음으로 살아나가도록 하기 위해 주시는 것이 계시의 목적이라고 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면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는 것과도 똑같은 것입니다. 계시라는 단어가 히브리의 그 원어가요, 성경 단어를 보면은요, 어떤 덮어놓았던 어떤 물건을 덮어놓았던 뭐 상자 같은 것을 덮어놓았던 보자기를 걷어낸다. 그리고 보자기를 걷어내면 그 속에 있는 물건이 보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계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감추어져 있는 것을 덮어놔서 감추어진 것을 걷어내서 그 속에 들어있는 내용을 알게 한다. 즉 하나님의 뜻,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 숨겨진 하나님의 계획을 그 보자기를 걷어내듯이 다 걷어내어서 그 뜻을 알게 하고 보게 만드는 일, 그걸 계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계시, 그 일을 드러내는 일을 하는 것을 가리켜서 선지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서 세상으로 하여금 알게 하는 일이 선지자고, 그 뜻을 드러내는 것은 계시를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를 하나님 앞에서 받아서 드러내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가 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준, 즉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어떠한 계획을 가지시고 어떻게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가. 그러므로 너희 삶은 이 역사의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에서 인도함을 받고 너는 이러이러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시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정말 인간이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지고 성공하고 높아지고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생을 살고 나라를 경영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그렇게 살도록 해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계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요, 결국은 뭐예요?
오늘 이 두 두 절에서 다 얘기합니다. 세상 왕이 크게 일어나가지고 뭐, 뭐 뼈를 씹고 뭐 어쩌고 뭐 열왕이 나타나고 뭐 어째도 보면은요. 얘기가 이렇게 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의 설명이 그 다음에 하는데요. 이 네 왕이 뭐 무슨 뭐 바사왕이든 뭐 이거 구분할 거 너무 고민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이 어떤 왕들이 나타났다는 거 그거 따지려고 애쓸 것도 없이 해석이 나옵니다. 열 뿔이고 뭐 그 뿔에 또 세 뿔이 나오고 뭐 혼란스럽게 뿔은 또 뭐냐 뭐 다니엘이 고민하면서 물어보았잖아요. 그랬는데 결국 내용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본즉 다니엘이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다. 즉 이 뿔들, 즉 뭐 혹은 짐승들 이런 것들이 큰 왕들인데 성도들, 즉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워서 이겼다는, 이겼다는 거, 성도들이 졌다는 겁니다. 그렇게 진 것을 보았는데, 그랬는데 그 다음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이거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창조 때부터 계신 이니까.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지극히 높으신 이 하나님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다. 지고 있으니까, 세상 왕들한테 지고 있으니까 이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그 백성들의 원한을 다 풀어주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다. 때가 이르니까 그 세상 나라는 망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지고 성도들에게 그 나라를 맡기셨다. 이런 얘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열왕이든 뭐든 결론은 이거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때? 우리가 지금 살다 보면 지는 때를 살고 있을 때는 지는 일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내용이 자세하게 또 설명이 이십삼 절부터 또 나옵니다. 열 뿔이 뭔지, 이렇게 열 뿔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렇게 나오면서 열 뿔이 무슨 일을 하나 했더니 이 왕들이 그 강한 세상 왕이 일어나가지고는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한다. 하나님을 말로 대적한다. 지금 보니 그런 일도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뭐 성경 버린 지 오래고 학교에서도 뭐 안 가르치고 뭐 지금 뭐 파리의 올림픽 서, 개막식 보면은 뭐, 어, blasphemy야, 막 신성모독의 역사가 벌어지고 이런 일이 이제 넘어서서 지금 뭐 가리키는 말 이런 것도 인간의 지혜의 말로 성경의 말씀을 다 대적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 성도를 괴롭게 한다. 그리고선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거예요. 하나님 법을 다 버리고 인간의 법을 세운다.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한 때, 두 때, 반때니까 한 때가 일 년이면 두 때는 이 년이잖아요. 그럼 반때니까 하나, 둘 하고 반이니까 삼 년 반입니다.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손에 붙여진다는 거예요. 삼 년 반의 환란 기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때는 어떻게 모든 하나님의 법도 폐하고 인간의 법을 세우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인간의 말로 대적하고 그리고서는 성도들을 괴롭히는 그 기간이 삼 년 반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러나 그 삼 년 반 되고 나면 심판이 시작된다고요. 그러니까 이십육 절 심판이 시작되면 이제 그들이 권세를 빼앗고 완전히 멸망시킨다. 그 왕들의 세력을 멸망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멸망시킨다. 그 십팔 절의 얘기를 자세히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어떻게 해요? 지극히 높으신 성도의 나라를 얻는 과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왕들을 멸망시키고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 붙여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세상 나라를 심판해가지고 그 손에 붙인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이때까지는 그렇게 기승을 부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 왕과 세상의 세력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섬기고 복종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다스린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결국은 뭡니까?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는데 세상이 지는 것처럼 그렇게 당한다. 성도들이 힘으로 이긴다고 얘기는 아무데도 안 나와 있습니다. 다 어떻게 진다. 싸워서 졌고 아니면 또 그냥 막 마지막 때가 되었고는 그냥 삼 년 반 동안 막 고난당하고 그러는데 해결은 뭐가 있다고요? 지극히 높으신 이가 보내신 태초부터 항상 계신 이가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 오셔가지고 해결을 하신다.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랬으니까 지금 그 하나님 나라는 아직 안 임했잖아요. 그지? 예수님 지금 천국 가시 하늘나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니까 다시 오신다니까 오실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실 때까지 와가지고 심판에 이길 때까지는 뭐예요? 세상은 점점 세상의 왕이 하나님의 성도들을 괴롭히는 일이 점점점 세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어떻게 해요? 하나님 믿는 삶을 사는 것이 어려워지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점점점 신앙대로 살지 않아야만 되는 세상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지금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때가 되면 반드시 주님 오신다고 약속을 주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정말 우리의 믿음을 이 말씀을 주시면서 결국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해답을 얻을 수 없다. 우리가 예수 믿고도 결국은 뭐예요? 잘 되기를 바라서 얼마나 기도 많이 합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 뭐 해달라, 다 뭐 많은 걸 얘기해요. 결국은 우리는 예수 믿는 자로서는요, 한 가지를 분명히 하나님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답이 없다. 절대적인 하나님 앞에서 이 역사를 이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죠? 우리는 때때로 일하다 보면 성공도 하고 높은 자리에 가기도 하고 돈을 벌기도 하고 학문적 업적을 쌓아 학위를 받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남들보다는 나은 그런 삶의 기회를 얻을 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 해요? 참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듯한 겸손을 떠난 그런 나의 마음이 되고, 겸손보다는 차라리 어떻게 해요? 내 힘에 의존하고 나의 환경에 의존하고 나의 소유와 모든 관계에 의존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럴 때마다 이 다니엘에게 지금 마음에 번민하고 이것을 본 다니엘이 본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아마 바빌론에 이때는 정말 이 고레스 때니까 좀 안, 그 스룹바벨을 따라 돌아간 사람이 있고 나머지 남은 사람 있고 이럴 때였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죠? 이 글을 적었을 때는 벨사살 때는 다 있었지만 이미 다니엘은 고레스 왕 때까지 살고 하는 이야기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앞으로 당하는 환란이나 변화란 것이 지금 보면 벨사살 왕이 그다음 죽고 고레스 왕이 있고 역사가 변, 변하고 이럴 때 그 역사가 변하고 이럴 때마다 얼마나 그 외국에 끌려간 포로로서는 두렵고 그리고 또 불안하고 그런 과정을 겪겠습니까? 그 가운데는 모르드개 같이 뭐 성공한 사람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에. 그러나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 하나님의 역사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이 세상의 뜻을 두지 않고 하늘나라의 뜻을 두고 살도록 하기 위해 이 계시의 말씀을 준 것이 너무나도 확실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그럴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 우리 답을 얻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 또 하나님 그 역사를 만드는 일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쓰시려고 우리에게 준 것 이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다니엘이 바로 그랬잖아요. 다니엘만큼 성공, 세상적 성공을 얻은 사람이 누가 그 당시 있었겠습니까? 역사적으로도. 그런 다니엘처럼 우리도 그렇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작고 큰 일을 하나님은 허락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아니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학문의 분야에서 아니면 여러분의 사업의 자리에서 정말 남들이 얻지 못하는 놀라운 은혜를 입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자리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꼭 자기 스스로에게 명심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리마인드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죠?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일어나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답을 얻으라고 나에게 이것을 주신 것이 아니다. 내가 오늘 나 된 것은 나를 위하여 내가 이 삶을 누리라고 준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 역사에서 내 역할을 감당하라고 보내신 것이다. 그렇게 해서 결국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는 하나님 어디를 통하여 역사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성령께서 주님께서 가시면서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리고 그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음부의 권세가 감당치 못하는 그런 교회를 세우리라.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성령의 역사는 교회를 통하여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고 알리며 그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서 더 많은 영혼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 나오는 일을 감당케 하는 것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남은 역사의 모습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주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 일을 이루어 이 역사를 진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장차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루어야 할 그 많은 하나님의 계획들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쓰시려고 주신 것입니다. 그 쓰임이 어떤 어디를 통해서 나타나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이 쓰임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사를 받았으면 교회를 통하여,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병 고치는 은사를 받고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를 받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로하는 은사를 받고 수많은 은사를 각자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을, 받으라고 주신 것인데 그것은 어떻게 해요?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께서 쓰임받는 삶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를 이루는 일에 여러분과 제가 부름을 받았다는 역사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살도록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서 그런 깊은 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눈앞에 사는 문제가 바쁘잖아요. 오늘 내가 감당해야 할 일도 많고, 오늘 내가 아이들에게 해줘야 할 일도 많고, 오늘 내가 돈을 벌어야 수표를 또 받고 payment를 유지해야 여러 가지 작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 일을 못하면 삶이 무너질 것 같아서 온 삶을 우선순위를 세상으로 내가 지금 살아가기 위한 일에 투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전혀 다른 모습이 아닙니까? 세상의 모든 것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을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 우선순위를 여러분 다시 점검하면서 참으로 다니엘에게 계시를 보여주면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서 반드시 목적지를 향하여 종점을 향해 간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십시다. 무엇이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일일까? 최우선적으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 그리고 이 모든 삶의 문제에서 나는 과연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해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또 살아보십시다. 주님, 주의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가진 우리 속에 역사하시면서 열매를 맺어가시리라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또 믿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계시의 말씀이라 하지만 그 너무 역사적인 그 사실을 확인하고 얼마나 맞았는지 얼마나 틀렸는지 이런 관점에서 계시를 보는 어리석은 해석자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결국은 하나님이 이기신다. 그때까지는 성도는 고난을 당하고 지는 세상이 되고 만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며 쓰임받을 사람으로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며 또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깨닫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